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디앤디파마텍 주님들 반갑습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마감 방송, 즉 수요일 준비 대응 방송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계가 열풍을 불고 있는 먹는 비만 치료제의 서막이 올랐죠. 국내 개발 현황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할 텐데, 이 내용인즉슨 우리 디앤디파마텍 관련된 부분이에요. 국내에선 한국약품이 주사제 국내 품목허가를 신청을 했고, 지금 디앤디파마텍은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 미국 메스테라의 먹는 비만 치료 후보 물질이죠. 기술 이전을 이미 했습니다. 자, 삼 분기 분기 보고서에 따르면 북미 지역 임상 일 상이 또 한 번 진행이 되고 있고, 후속 물질이죠. 이 임상계획 아이엔디예요. 신청 준비 단계까지 이렇기 때문에 주 일 회 그 이상을 투여할 수 있는 지엘피 일이겠죠. 글루카곤 이중작용제인 이 장기 지속형 비만 치료제 주사제 디디 공일 미국 임상 이상도 진행 중입니다. 임상 이상에서 여러분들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죠? 바로 기술 이전의 시그널이겠죠. 그만큼 우리 디앤디파마텍이 가지고 있는 재료 그대로 주가에 반영이 됐어요. 지금의 차익 실현은 당연하게 떨어지는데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조금 K바이오가 주춤했던 과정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지금 여기 물량대가 좀 많아요. 올라갈 때와 떨어질 때, 즉 여러분들의 평단이 가장 많이 쌓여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제는 어떠한 목표를 설정하고 거기에 아우르는 재료, 이슈, 호재를 체크하면서 매수 매도 타이밍을 현명하게 잡아나가셔야 됩니다. 오늘 디앤디파마텍 주임들을 위해서 주요 정보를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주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산타랠리가 시작이 됐고, 여러분들께서도 코스피가 오천 시대를 향해 가는 과정에 있어서 전문가들 모두 다 트레이더들, 증권가, 애널리스트 분산 투자의 기회가 완벽하게 열렸다라고 하죠. 그만큼 종목 선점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일괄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주식 아카데미에서 발송을 해드렸고요. 김선재 대표 종목명 뷰티스킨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십이월은 여러분들 전통적으로 케이뷰티가 굉장히 이 또 강세를 보이고 있죠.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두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렸고, 일 차 매도 이십오 퍼센트 오늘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재료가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삼 차까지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산타랠리 구간에 있어서 주주환원 정책들이 이제 계속해서 각 종목마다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죠. 바로 무상증자 확정 발표가 나왔어요. 강력한 상승의 재료의 모멘텀으로 보여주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도 코스피 종합지수 상승의 원동력을 지금 계속해서 꾸준히 발휘해주고 있으면서 사천백십 선까지 돌파를 해줬습니다. 산타랠리가 시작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시동을 걸고 있는 국내 주식시장이죠. 코스피, 코스닥 사흘째 오르면서 상승의 종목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과정, 여러분들께서도 뷰티스킨 차트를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죠. 이미 우상향으로 완벽하게 빌드업을 하는 과정이 연결이 돼 있었고 십이월 이십삼일 여러분들에게 항상 안내를 드렸죠. 우리는 꾸준하고 안전하게 익절하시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뷰티스킨 여러분들, 자, 오늘 이십구 퍼센트까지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을 기록했지만 제가 안전하고 이 변동성에 대한 리스크까지 준비를 하면서 이십오 퍼센트의 타점 모두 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십이월 산타랠리 구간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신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지금의 움직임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엄선된 종목으로 여덟 시 삼십 분에 안내를 드립니다. 이미 천일 분 가까이 약 팔백 분 가까이 매일매일 체크를 하고 계시고 굳이 받고 계시는 분들은 중복 문자 발송 안 해주셔도 됩니다. 오늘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 종목을 선점하시기는 예, 기회는 열려 있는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죠. 어, 내가 들어간 종목만 아니면 내가 들어간 섹터만 하방 압력을 그렸던 경우들, 내 주변, 내 지인은 계속해서 지금 활성화되고 있는 주식 시장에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계신다라는데 이게 바로 종목 선점의 오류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이밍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산타랠리 구간에 특별하게 누릴 수 있는 자리가 될 수가 있겠죠. 화면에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여러분들 매일매일 받아갈 수 있도록 매일이라고 간략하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즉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두 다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항상 있죠. 지금이 바로 그 기회. 특히 이 십이월의 산타랠리는 절대 놓치시면 안 될 기회이기 때문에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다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매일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모두 다 빠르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정보도 많이 남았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섹터별의 순환매를 보시게 되면 산타랠리가 시작됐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차익 실현들이 많이 나왔죠. 지금 좀 단기 매매 패턴은 항상 십이월 연말에 많이 나오는 과정들이에요. 조선 그리고 로봇, 주도주들이 좀 올라가고 반도체 장비와 이차전지, 자금의 쏠림 현상은 분산 투자의 기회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저와 같이 만들어가신 우리 디앤디파마텍 주님들 모두 다 축하드리고요. 수익이 엄선된 종목도 놓치지 않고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전체적인 디앤디파마텍의 수급을 보시게 되면 자, 이 부분이죠. 외인의 자금들이 조금 이탈을 하면서 조선으로 넘어가고 이차전지 소재 장비로 넘어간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과 당연히 연기금, 이 정보와 자금력이 막강한 연기금 역시 물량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혹시라도 그러면 주가를 좀 크게 누를 수 있는 기관이나 외인들의 공매도의 움직임은 작용을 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되고, 디앤디파마텍 매매 비중이 약 한 오 퍼센트 가까이 나오면서 지금 팔만 구천삼백삼십사 원, 무슨 얘기죠? 오히려 긍정적인 매집세로 돌아섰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내용이 다 다르잖아요. 나는 평단이 여기, 누구는 여기, 그리고 지금 저점 신규, 다양한 가이드는 결국은 정보와 자료로 확인하셔야 돼요. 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우리 디앤디파마텍 주님들 세계 삼 대 자산운용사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죠. 투자전략 보고서, 목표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 잡아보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려놨고, 주식 아카데미에서 이미 실시간 브리핑이죠. 영상이 좀 늦게 올라오거나 찾아보시기 힘들 때 미리미리 제가 시황 브리핑 타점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 하단 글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면 우리 디앤디파마텍 주님들 자료집과 같이 무료 텔레그램 링크 남겨놨기 때문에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무료 정보 많이 준비해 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에게 한 주라도 보유를 하고 계셨다면 놓치지 않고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장 종합이 살아나면서 산타랠리 구간이 왔다라는 것, 바로 무슨 얘기를 응시, 암시하죠? 증권가가 가장 바빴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에요. 우리 디앤디파마텍 주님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은 자료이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에이아이 챗 지피티 사업에 정부에서 일조 이백사십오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에이아이 일조 이백사십오억을 투자하면서 챗 지피티 사업의 구십오 퍼센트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엠앤에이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프리미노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열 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이십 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이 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삼십 조 시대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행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지피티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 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뒀습니다. 이미 아홉 배가 폭등한 코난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팔천사백이십오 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칠만 팔천팔백오십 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에스엘에스텍 역시 마찬가지로 천팔백칠십오 원 대바닥 자리에서 육만 삼천구백 원까지 천육백 퍼센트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지피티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엠앤에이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오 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 세계 탑 파이브 안에 들은 이 챗지피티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지피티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에이아이 관련된 챗지피티 사업을 삼성전자가 일조 이백칠십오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지피티에 관련된 삼성전자 엠앤에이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삼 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